팩트 체크를 해야 됩니다. 정말 안전한지 봐야 될 게 있어요.
네, 원래 저희가 부탄가스 공장은 지난 시간으로 마무리가 돼야 됐었는데 우리 안전이가 이상한 말을 해가지고
팩트 체크를 해야죠.
어떻게 가능할까요?
<laughs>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부탄캔 생산 과정 중 검사하는 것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검사를 할 건데요.
가장 중요한 실험, 그럼 가장 중요한 팩트
자, 그럼 가시죠.
네.
확인하러 가야죠. <laughs> 잠깐만, 근데 여긴 어디예요? 어,
아니, 저희가 실험을 하러 왔는데 여기가 뭐 하는 곳이죠?
파열 방지가 부착된 그 부탄캔에 불 속에 넣어서 서로 비교하는 건데 안전수칙을 지키고 하는 그 실험이기 때문에 절대 위험하지는 않습니다.
네. 네. 어, 무섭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실험을 시작할 건데요. 먼저 파열 방지가 부착되지 않은 일반 부탄캔을 화염 속에 넣어서 어떤 현상이 나는지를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소리가 좀 클 수가 있으니까 우리 가세걸님은 귀마개로 막아주세요.
어, 심쿵.
저도 무섭단 말이에요.
우리 안전이는 손으로 막으세요.
안전인 귀가 없네.
잘 보면 있다, 이. 여기.
아, 그럼 실험하는 걸 한번 보시죠. 일 차적으로 변형이 일어난 다음에 이 차 파열이 되는데, 파열 압력은 약 한 일 점 팔에서 이 점 영 메가파스칼 정도의 압력에서 이렇게 터지거든요. 터질 때 폭발음이 좀 크고요. 폭발음에서 누출된 가스에 의해서 화재가 일어날 가능성이 좀 있으니까.
와!
안전아 봤어? 정신 차려, 안전아.
어, 진짜 정말 너무 무섭다.
저거는 극단적인 테스트고요. 실제는 용기 자체가 안전한 생산 공정에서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렇게까지 터질 리는 극히 드물고요. 그 다음은 파열 방지 장치가 부착된 불 속에 넣어서 테스트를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네, 네.
한번 보시죠.
예.
네, 정확하게 파열 방지 장치가 작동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보실 수 있는데, 파열 방지가 부착되지 않은 제품처럼 이렇게 용기가 분리돼서 그 폭발음이나 파편이 발생하는 일은 없는데, 방출된 가스에 그 불이 붙게 되면 각별히 주의하셔야 돼요.
와,
우와, 이거 제대로 불장난했는데 오늘?
오줌 싸겠네.
<laughs> 근데 실험을 지금 두 번 했잖아요. 뭐가 다른 건가요?
이 제품은 파열 방지가 부착된 캔이고요. 이 제품은 파열 방지가 부착되지 않은 제품인데, 파열 방지 장치가 부착되지 않은 제품은 이렇게 파편이 생기기 때문에 인명피해 우려가 있어요.
네.
파열 방지 장치가 부착된 캔은 파편이 없기 때문에 파편에 의한 인명피해 사고는 없지만, 아, 방출된 가스에 의해서 화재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각별히 조심하셔야 돼요. 저렇게 불 속에서도 오래 견디게끔 튼튼하게 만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일 년에 이십여 건의 부탄가스 파열 사고가 발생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저게 부탄캔의 어떤 제조상의 결함보다는 소비자분들이 사용하실 때 취급상의 부주의 때문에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용기에 표기되어 있는 안전수칙을 꼭 준수하셔야 편안하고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우리 안전이 아셨죠?
네, 뭐든지 안전입니다, 여러분.
맞아요. 안전장치가 있어도 우리가 안전을 지키는 게 더 중요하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부탄가스 안전 홍보 열심히 좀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몽골 것도 있어. 이야, 신기하다.
어, 잠깐만요. 어, 이거는 캠핑 때 봤던 거고, 어, 이거는 처음 보는 거고.
종류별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이쪽 원통형은 카세트식 부탄캔이고요. 이쪽은 직결식 부탄캔이라고 그 별도로 부르거든요.
저희가 주로 쓰는 건 이거네요.
네, 카세트식 부탄캔을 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캠핑이나 야외 활동을 할 때 이런 직결식 부탄캔을 별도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네, 저희 캠핑장 가서 이거 봤어요. 그치?
맞죠?
이런 카세트식 연소기에는 과압 안전장치가 이중으로 설치가 돼 있어서 좀 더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네.
대신에 날씨가 차가운 상태에서는 가버너라는 정압기가 있기 때문에 네. 다소 화력이 약해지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겨울철에 이거 불꽃이 약해서 다들 이렇게 바람 좀 막아봐 이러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예.
그쵸?
어?
직결식 연소기 같은 경우는 이런 과압 방지 장치가 없어요. 부탄캔 내부에 있는 가스를 직접 사용하기 때문에 네. 화력은 좋죠.
그럼 더 위험하겠네요.
안전하게 사용하시면 두 제품 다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쭉 둘러보니까 굉장히 신기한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가지고 와봤는데요. 바로 이것들입니다. 이게 다 뭔가요?
네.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부탄캔하고 에어로졸 제품을 전문으로 생산을 하는 업체이기 때문에 네. 중국 분들이 이런 원색을 좋아하세요. 미국 분들은 이렇게 화려한 색깔, 일본으로 수출되는 제품의 경우는 이렇게 간단한 색상으로 해서 생산을 하고 있고요.
그럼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에어로졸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파리를 잡을 때 사용되는 살충제예요.
예. 어, 안전이는 알았어?
아, 저도 몰랐어요.
굉장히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네요.
네네.
부탄캔 제조 공장을 한번 낱낱이 파헤쳐봤는데요. 어땠나요?
아, 정말 신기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안전이 제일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고요. 부장님 말씀처럼 아, 정말 안전하게 부탄가스를 제조하고 있다는 거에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유익하셨나요?
네.
그럼 천만 다행이고요. 안전이란 만약이 없거든요. 네. 안전 수칙은 철저하게 준수하셔서 부탄가스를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널리 좀 홍보 좀 해주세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안전수칙을 지켜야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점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가세걸 김예빈.
안전이
국민연료, 선연료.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안전하게 폐기하기 위해서는 준비물이 필요해요. 가스가 분출될 때 피부에 닿으면 동상의 우려가 있거든요. 장갑을 착용을 하시고 니퍼가 필요해요. 먼저 잔량이 남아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잔량이 남아있으면 바닥에 이렇게 거꾸로 해서 잔량의 가스를 이렇게 빼요.
그렇죠.
이렇게 뺀 다음에 바람을 등지고 화기가 없는 곳에서 니퍼를 이용을 해서 구멍을 뚫으시면
어? 이거 진짜 간단하다.
이렇게 해서 고철로 분리수거 하시면 됩니다.
야, 이거는 꿀팁이네요. 그러면 삼겹살이나 먹으러 가시죠.
가시죠.